안녕하세요. 애터미 FLEX 시간에 긍정의 원더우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전국민이 불안감에 떨고 있는 지금 아주 훈훈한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오늘 국민일보, 포춘코리아, 국제뉴스, 한국마케팅신문에 애터미의 훈훈한 소식이 실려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국민일보에 실린 기사를 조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의 박한길 회장님께서는 지난 육 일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구 경북 취약계층을 위해서 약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의 생수와 오렌지 음료 제품 십오만 개 정도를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음료는 대구 자원봉사센터와 경산시청을 통해서 대구 경북 지역의 보건소 및 선별진료소와 자가격리자, 생활치료센터 등에 전달하였습니다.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 관계자는 지원받은 음료는 대구 여덟 개 군과 코로나십구 피해가 심한 경산 지역에 배부할 예정이며 어려운 시기에 기부를 실천한 애터미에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애터미는 지난달에도 대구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일억 원을 기부한 바 있습니다. 연이은 애터미의 기부 소식에 회원님들께도 따뜻한 응원의 기운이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특히 대구 경북 지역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작년에도 박한길 회장님께서는 개인 기부액으로는 최고 금액인 백억 원을 사랑의 열매에 기부해서 화제가 된 바 있는데요. 언제나 앞장서서 봉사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공헌하는 기업 애터미. 착하고 아름다운 기업으로 많은 분들에게 기억되어질 것 같습니다. 이상 이천이십 년 삼월 칠일 애터미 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